조원봉 법무사입니다. 아, 부동산 등기법 음, 조문 읽기 강의를 하나 개설을 합니다. 어, 강의 중점은 어떻게 잡느냐 하면 음, 첫째 목표는 부동산 등기법의 핵심 내용을 파악을 하는 겁니다. 아, 부동산 등기법 공부를 하는데 에, 교재를 가지고 바로 접근할 수도 있지만 사실 가장 효율적인 것은 일단 조문을 파악하는 겁니다. 설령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하더라도 등기법의 조문 체계를 익혀버리면은 그 내용이 상당히 쉽게 파악이 될 수 있는데, 이 조문을 읽지 않고 어, 교재만 읽어 나가다 보면 상당히 어렵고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등기법 조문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등기법 조문을 별도로 예, 교재 읽지 말고 아예 조문만 쫙 읽는 방법으로 어, 하는 것도 굉장히 효율적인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어, 저도 물론 뭐, 어, 법무사 수험생 시절에 공부할 때 물론 교재도 읽었지만은 등기법 음, 조문과 규칙만을 별도로 어, 읽어본 적이 몇 번 됩니다. 그렇게 읽으면 의외로 얻는 게 많아요. 예, 많고, 어, 그래서 어, 순수히 조문만 가지고 읽어보는 그런 공부 방법도 어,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이 하나 어, 들어서 어, 이 강의를 통해서 부동산 등기법의 핵심 내용을 한번 파악해보자 라는 거고, 어, 일단 조문 읽기이기 때문에 에, 조문 전부를 읽는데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아, 분석해 보면서 읽는 겁니다. 분석해 보면서 읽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등기 규칙, 등기 규칙도 굉장히 많은데, 조문은 제가 조문 읽기 강의를 하기 때문에 조문은 다 읽어봅니다. 다 읽어보는데 이 등기 규칙까지 다 읽어버리면 어, 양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가지고 어, 이걸 좀 등기 규칙은 일부 선별해서 읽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다 읽어버리면 강의가 너무 방대해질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 강의를 통해서 부동산 등기법의 모든 것을 다 전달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어, 일단 좀 욕심을 줄여 가지고 아, 핵심적인 내용만 파악하자. 핵심적인 내용만 파악하면 어, 또 어, 다른 등기법 공부를 어, 다른 교재를 통해서 어, 또 살을 붙여 나가는 어, 그러한 것을 염두에 둔다면 여기서 이 강의에서 부동산 등기법의 모든 내용을 다 파악해버리자 하는 것도 또한 과욕일 수 있고, 그렇게 과욕이 생겨버리면 예, 강의가 아, 너무 예, 방대해져 버리겠죠. <laughs> 제가 지금 민법 강의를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 고생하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음, 등기법에 여기서 핵심만 추리자, 조문 중심으로 등기 규칙은 일부만 보자, 욕심을 좀 줄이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더라도 강의하다 보면 제가 성질상 상세히 하고 싶어 하는 그런 성질이 굉장히, 굉장히 강한데 그 욕심을 잘 많이 줄여야 되는데, 아, 이렇게, 아, 그렇게 강의를 하다 보면 어느 수준에 맞출 것인가가, 아, 아, 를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볼 때는 법무사 시험 준비를 하기에는 다소 부족하고, 예, 법무사 부동산 등기법을 조문만 가지고 다 해결하겠다는 안 되죠. 는 안 됩니다. 그러나 아, 법무사 시험이 부동산 등기법이 아, 아무리 어렵게 나온다 하더라도 조문을 거의 깨고 어, 규칙의 중요한 부분을 깨버리면 절반 이상 넘어가는 겁니다. 아무리 어렵게 나와도 그게 자양분이고 그게 토대입니다. 토대. 예, 그러한 토대를 갖추면 어, 절반 되는 겁니다. 절반까지는 아니더라도 기초가 딱 닦이는 거 맞습니다. 맞고, 어, 그러나 어, 법무사 시험을 완벽하게 대비하는 데는 음, 상당히 부족하다. 어, 기초만 닦아준다. 아, 이런 수준이 될 거고, 그 법무사는 모자란다 이거죠. 이거 가지고는. 그러나 공인중개사 아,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 이거 어, 조금 넘치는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공인중개사 아, 부동산 등기법 출제 수준을 봤을 때, 특히 부동산 등기 규칙을 읽는 부분에서 공인중개사 시험에는 이게 조금 넘칠 수가 있어요. 예, 조문 읽을 때는 뭐 그렇게 넘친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 예, 부동산 등기 규칙을 너무 많이 읽어버리면 공인중개사 공부하는 분들한테는 넘쳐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등기 규칙 예, 읽기는 읽습니다. 이 중요 부분 읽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읽지 않고 좀 자제하는 방, 방향으로 가고, 어쨌든 음, 이 조문 읽기 강의를 하다 보면 예, 법무사 시험 준비에는 다소 모자란다. 아, 그러나 토대가 닦인다. 공인중개사 공부할 때는 조금 넘치는 게 아니냐, 예, 이런 정도 수준으로 어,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부동산 등기법의 조문을 통해서 핵심적인 내용을 파악을 하고, 조문 전, 조문 전체, 조문 전부를 분석적으로 읽고, 그 중에서 어, 부동산 등기 규칙 중요한 것은 가져와서 어, 동시에 읽어보는 그런 방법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예.